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영어 패턴 하루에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있는 나래쌤입니다. 오늘은 Day 5예요. 네, 5일째인데요. 자, 그럼 오늘의 패턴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패턴은 I'm used to거든요. 난 뭐뭐에 익숙해인데요. 오늘의 문장을 보면 I'm used to eating alone 이네요. 난 혼자 밥 먹는 게 익숙해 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할 패턴 I'm used to부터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원래 use는 사용하다라는 뜻인데요. Use에서 이렇게 막 유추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be used to라는 표현 자체를 그냥 알아두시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be used to 하면은 어디에 익숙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발음 주의하셔야 되는데 used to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 used D 발음이 이미 약해져 버렸거든요. 거기에 to 발음 붙이면 used to. 마치 그냥 use에다가 to를 붙인 것처럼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be used to 하면 어디에 익숙하다. 이 표현으로 그냥 바로 알아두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게 be used to 같은 경우에는 여기 to 다음에 보통 동사 원형 많이 붙이잖아요. to 부정사로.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에요. to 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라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명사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 명사 형태라는 게 뭐예요? 명사 아니면 명사에다가 아니 명사가 아니죠. <laughs> 동명사. 그래서 동명사란 동사에다가 ing형 붙인 거예요. 그래서 명사 아니면 동사의 ing형 이 두 가지가 뒤에 붙여야 됩니다. 이거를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패턴 be used to 이거를 이용한 I'm used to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보셨던 오늘의 문장부터 다시 한번 보시면 I'm used to eating alone 이었잖아요. 네. 자, 이제 왜 I'm used 다음에 eat가 아니라 eating, ing가 붙었는지 이제 아시겠죠? To 다음엔 ing형 또는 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 이거 꼭 알아두세요. 자, 아무튼 그래서 eat alone 여기다가 eating ing 붙인 거잖아요. Eat alone이면 네, alone이 혼자니까 혼자 먹는다. 다시 말해서 밥을 혼자 먹다라는 뜻이거든요. 난 밥 혼자 먹는 게 익숙해 이거예요. I'm used to eating alone. 여기 eat 아니라 eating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발음하실 때 먹다 같은 경우는 발음을 길게 할까요? 짧게 할까요? 발음을 길게 하셔야 됩니다. Eat 라고 발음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짧게 발음하신다면 it, 그것이라는 뜻이 돼버려요. 그래서 발음할 때 꼭 조금 길게 발음해 주세요. 그래서 I'm used to eating alone 하면 네, 나는 밥 혼자 먹는 게 익숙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I'm used to 다음에 명사 형태 이 패턴으로 응용 연습을 계속 한번 해볼게요. I'm used to 뒤에는 명사 형태라는 거 이거 꼭 잊지 마셔야 돼요. 계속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여러 번 얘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다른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집에서 요리하는데 익숙해. 이거 한번 해볼게요. 난 집에서 요리하는 게 익숙하다.
자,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리하다라는 단어는 cook이라고 하죠. 집에서 할 때는 네, at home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집에서 요리하다는 cook at home이죠. 그러면 이제 거의 완성이 다 됐어요. 나는 뭐뭇이 익숙하다. 오늘 패턴이 뭐였죠? I'm used to였죠. 그 다음에 어떤 형태? 네, ing 형태 붙여주셔야 돼요. 동사 원형 아닙니다. 그러면 cook at home을 어떻게 바꿀까요? Cooking at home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연결하면 어떤 문장이 완성되죠? I'm used to cooking at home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여러분 자연스럽게 말하시려면 억양을 꼭 생각하셔야 돼요. 억양 어디서 올릴까요? 중요한 부분에서 올리거든요. 어디가 중요할까요? I'm used to use 살짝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cooking은 조금만, 그 다음에 home 좀 많이 올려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I'm used to cooking at home 이라는 억양이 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I'm used to cooking at home. 한 번 더 해볼까요? I'm used to cooking at home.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엔 또 다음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나는 여기 사는 게 익숙해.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네, 나는 우선은 여기에 살다. 이거를 먼저 보셔야겠죠. 네, 살다가 live. 여기는 here. 그러면 여기 살다 하면 live here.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이것도 발음 또 주의하셔야 되는데 뭐냐면 살다 같은 경우는 발음을 짧게 하셔야 돼요. Live, live 이라고 발음합니다. 이게 길어지면 뭐가 되냐? 떠나다라는 뜻이 돼버려요. L-E-A-VE죠? 떠나다. Leave라고 발음합니다. 근데 살다 같은 경우는 발음 짧게 하셔야 돼요. Live 이라고 발음하는 거. 이거 꼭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살다면 live here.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나 이제 여기에 사는 게 익숙해 하려면 오늘의 패턴 I'm used to 다음에 어떤 형태? 명사 형태니까 ing 붙여야 돼요. Living here 되겠네요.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 여기서 사는 게 익숙해. 뭐라고 하죠? I'm used to living here. 한 번 더 해볼까요? I'm used to living here. 네, use하고 here 여기 살짝 살짝 올려주셔야지 자연스러워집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I'm used to living here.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또 다음 문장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또 뭘 하냐면 나는 개 기르는 게 익숙해. 이걸 한번 해볼게요. 개 기르는 건 또 뭐라고 하지? 이것도 약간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다 아는 말이거든요. 약간 그냥 표현이 다를 뿐이에요. 직역을 하자면 개를 가지고 있다? 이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를 가지다. 가지다가 뭐예요? Have죠. 개는 개 한 마리. A dog. 그러면 개를 기르는 거 have a dog이라고 그냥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개를 기른다. 그냥 have a dog. 발음 주의하셔야 돼요. dog가 아니라 개는 dog, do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have a dog. 그러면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나 개 기르는 게 익숙해. 이제 오늘 패턴 I'm used to 뒤에다가 붙여야겠죠. 네, 이제는 바로 have가 아니라 뭘 붙여야 되는지 아시죠? Ing 붙여야 돼요. Having a dog. 그러면 나 개 기르는 게 익숙해 연결해서 해볼까요? I'm used to having a dog. 한 번 더 해볼까요? I'm used to having a dog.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다른 문장도 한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나는 그의 말투에 익숙해. 이거 한번 해볼게요. 말투라는 건 또 뭘 쓰지 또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데 영어로 accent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게 바로 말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merican accent라고 하면 미국 말투 또는 the Southern accent라고 하면 네, 남부지방 말투. 그래서 accent가 말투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accent, accent가 어디다 막 이러면서 강세를 accent라고 우리나라에서 좀 잘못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강세는 사실 영어로는 stress라고 해요. stress가 강세란 뜻이고 accent는 말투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그의 말투에 익숙해. 이거를 하려면 그의 말투 뭐라고 하면 돼요? 간단하죠. His accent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패턴에 붙여볼까요? 나는 익숙해. I'm used to. 뒤에 바로 명사니까 바로 붙이면 되겠죠? His accent. 자, 나는 그의 말투에 익숙해. 같이 해볼까요? I'm used to his accent. 한 번 더 해볼까요? I'm used to his accent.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day 5, 네, I'm used to라는 표현, 난 어디에 익숙해 보셨습니다. 네, 여러분 영어로 말 잘하고 싶으시죠? 그러면은 그냥 눈으로만 보시면 안 돼요. 꼭 소리내서 여러 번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나래쌤이었습니다.